여러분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여러분들도 해보신 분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이 이름이 뭐였지? 뭐 WB 뭐식 MBTI라고 아시나요? 여러분들 혹시 성격 유형 검사라는 거를 해볼 거예요. 이게 뭐냐면 자기의 성격을 되게 디테일하게 자기 어떤 스타일이고 어떤 성향인지를 검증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해요. 그럼 빠르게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아니요, 저는 어려워하지 않아요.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응? 아니, 이런 생각 한 적 없는 것 같은데? 안동의. 아, 조금 안동의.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
아니, 난 참을 수 있어. 근데 완전히 그렇진 않아. 그러니까 조금 동의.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아니요, 저는 먼저 시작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가만히 이렇게 침묵으로 이렇게 눈 마주치면 자꾸 한마디 하고 싶은 스타일이라
본인이 창의적이기보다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다.
중간 비동의를 가끔 저는 되게 저의 되게 이성적인 모습에 놀라기도 하거든요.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이 아니에요. 완전 완전 프리스타일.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란다.
네. 우리는 되게 인생을 많이 알려고 되게 노력하잖아요. 계속 뭔가 이 알면은 끝이 없기 때문에 되게 욕심을 갖게 되고 더 이렇게 깊게 딥하게 빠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저는 똑똑해지는 것보다는 조금 더 순하고 이렇게 아름답게 착하게 성장하는 걸 바래요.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사장님이면 제가 원래 남한테 싫은 소리 이런 걸 잘 못하기 때문에 해고하는 걸 되게 많이 어려워할 것 같아요. 아닌데 또,
종종 인간 실존에 대한 이유를 생각합니다.
네.
친구가 어떠한 일로 슬퍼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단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하긴 한다.
우와, 이거 완전 그렇다.
일정표를 만들어 잘 지킵니다.
안 만들고 안 지키기 때문에.
협동 작업을 수행하는 경우 협력적인 자세보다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
아니에요. 저는 협력적인 자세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름이 상우잖아요. 서로상의 도우루자 쓰거든요.
종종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습니다.
완전 그런데? 종종이 아닌데 근데? 항상 제자리에 안 두는데? 완전 동의.
언제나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이 머릿속에 넘쳐납니다.
이건 맞아요. 항상 뭔가 할 것들이 생각이 나고 곡쓸 악상들이 떠오르고 다행히 아직까지는 그런 것 같아요.
예, 완전 완전 벽 가까이 있는 거 좋아요. 구석에 있는 거 좋아요. 아, 이것도 완전 그런 것 같아요.
이건 완전 완전 관심 있어요.
두둥. 어떻게 나왔냐면요, 재기발랄한 활동가로 나왔어요. 캡처를 못하나? 나 캡처할 줄 모르는데. 마음은 외향적인 게 67%, 내향이 33% 나왔고요. 에너지는 직관적이라고 74%, 현실주의형 26%, 본성은 원칙주의래요. 오, 진짜로? 원칙주의형이래요. 71%.
활동가형 사람은 자유로운 사고의 소유자입니다. 종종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기도 하는 이들은 단순한 인생의 즐거움이나 그때그때 상황에서 주는 일시적인 만족이 아닌 타인과 사회적 정서로 깊은 유대관계를 맺음으로써 행복을 느낀다.
오, 맞아요.
매력적이며 독립적인 성격으로 활발하면서 인정이 많은 이들은 인구의 대략 7%에 속하며 어느 모임에 가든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습니다. 다소 과하리만치 독립적인 성향의 이들은 안정적이거나 안전한 삶이 아닌 창의적이며 자유로운 삶을 갈망한다. 맞네요. 네. <laughs> 진짜로. 다른 성격 유형에 속한 사람들은 활동가형 사람들에게서 거부할 수 없는 이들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단 창의력의 발동이 걸리면 이들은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주인공이 되어 동료나 사람들로부터 리더 혹은 전문가로 추앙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독립적이며 자유를 최고로 여기는 활동가형 사람들이 선호하는 바가 아니며 만일 반복적인 관리 업무를 요구하는 자리에 있는 경우라면 더욱 그러하다.
와, 진짜다. 전 반복적인 거 진짜 못해요.
창의적인 문제 해결을 위한 대책을 찾는 데서 큰 자부심을 얻는 활동가형 사람들에게 혁신적인 사고를 가능하게 하는 자유의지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만일 그들 자신이 지루한 일상적인 업무에 갇혀있다고 생각될 경우 이들은 쉬이 낙담하거나 인내심을 잃게 될지도 모른다.
맞아요. 저는 진짜 이런 게 되게 중요해요. 일을 하는데 제가 그 일을 되게 사랑하느냐 안 사랑하느냐, 혹은 되게 내가 좋아하느냐 안 좋아하느냐에 따라서 아예 일의 성과가 완전 극과 극이에요.
다행히도 활동가형 사람은 언제 어떻게 휴식을 취해야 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일할 때는 열정적인 진취적인 모습이었다가 단숨에 무대 위 열성적으로 몸을 흔드는 자유로운 영혼의 모습으로 단숨에 변모하기도 하는 이들은 이러한 갑작스러운 변화로 종종 가까이에 있는 친구들이나 지인을 놀라게도 합니다. 이들의 다양한 성격적 면모는 다른 이들과의 정서적인 교감을 가능하게 하며 특히나 친구 혹은 동료들에게 색다른 통찰력을 제공함으로써 영감을 불어넣기도 합니다. 활동가형 사람은 모든 이들의 자신의 솔직한 감정에 귀 기울이고 이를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맞아요. 저는 항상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다양한 인간의 감정이나 인간관계에 대한 내용들이 이들의 대화 시 단골 소재다. 맞아요. 감정, 인간관계. 근데 나 인간관계를 별로 고통받는 적이 없어서. 하지만 이런 활동가형 사람들에게도 주의해야 될 상황이 있습니다. 만일 이들이 그들의 직관에 지나치게 의존한 나머지 사람들의 의도를 잘못 해석하는 경우 오해가 생겨 계획에 차질을 빚을 수 있다. 이는 단도직입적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더 어렵게 만드는 길이다. 이러한 사회생활에서 빚어지는 스트레스는 협력과 조화를 중요시 여기는 성격의 사람들의 경우 잠을 설치게 하는 <laughs> 근심 요소가 될 수 있다. 이들이 혹 누군가의 발을 밟았다 할 경우 이들 역시 발밟힌 사람과 같은 고통을 느끼는 감성적이면서도 예민한 성격의 소유자다. 맞아요. 활동가형 사람은 인간관계나 사람들의 감정 혹은 생각에 관련하여 이들이 원하는 만족스러운 대답을 찾을 때까지 끊임없이 <laughs> 찾아 헤매고 다닌다. 이것도 맞네요.
그리고 진정 그들이 원하는 답을 찾는 그날 이들의 상상력이나 인간의 그리고 용기는 어마어마하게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있네요.
이게 16 Personalities라고 적혀있네요. 이 사이트에 가면 무료로 자기의 성격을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시간 나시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오늘은 제 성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는 좀 이렇게 재기발랄한 활동가래요. 많이 활동을 해야겠네요. 열심히 음악을 만들어서 열심히 활동을 해야 되겠네요. 그죠? 여러분들도 꼭 이거 해보시고 자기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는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디에 중요하냐면 자기가 놓칠 때가 있어요. 내가 스스로가 어떤 사람인지 되게 잘 모를 것 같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유형들을 보면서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이만큼이라도 가져가면 사회생활을 한다거나 대인관계 뭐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이 생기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절대 잊지 마시고요. 저 우디는 또 다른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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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주세요.